안녕하세요, 깡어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베트남에서 덜 알려진 택시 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흔히들 저희가 알고 있는 택시 사기의 종류는 미터기 조작, 장거리 우회, 가짜 택시 등등 이런 수법이 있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신종 수법, 덜 알려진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첫 번째로 택시 운전사가 외국인 관광객이 베트남 지폐에 익숙하지 않다는 점을 이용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한 후 요금을 지불할 때, 운전사가 거스름돈을 줄 때 지폐의 실제 가치를 속입니다. 예방 방법으로 지폐의 종류와 가치를 미리 숙지하고 거스름돈을 받을 때 확인합니다. 두 번째는 가짜 택시 콜센터 사기가 있습니다. 이는 가짜 택시 콜센터 번호가 호텔이나 관광지에 무작위로 배포되는 경우입니다. 이 번호로 전화를 걸면 비공식 택시가 배차되어 정식 요금보다 높은 요금을 청구하기도 합니다. 예방으로는 신뢰할 수 있는 택시, 그랩, 비나선을 사용하거나 공인된 택시회사의 공식 번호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택시 환불 사기입니다. 택시를 이용한 후 운전자가 추가 요금을 돌려주겠다며 다시 접촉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접촉 방법은 환불해 주겠다고 은행 계좌 정보나 신용카드 정보를 요구하여 이를 빼돌리는 경우입니다. 예방법으로 택시 요금 관련 환불이나 추가 요금을 요구하는 택시회사와 직접 확인하시고 계좌 정보를 요구하는 경우에는 무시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짐 보관료 사기입니다. 여행객의 가방을 트렁크에 실을 때 운전사가 별도의 보관료를 요구하는 방법이며 사전에 합의되지 않은 추가 요금을 부과하기도 합니다. 예방법은 정식 택시 회사에서는 이런 요금이 부과되지 않기 때문에 짐을 실을 때 추가 요금 여부를 미리 물어보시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우회 수수료 사기입니다. 목적지로 가는 길을 일부러 돌아가거나 더 빠른 길을 안내해 주겠다며 실제로는 추가 요금이 부과될 필요가 없는 경로를 제안하는 경우입니다. 예방법으로 목적지까지의 경로를 미리 확인하고 구글맵이나 다른 내비게이션 앱을 사용해 이동 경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걸 추천드려요. 여섯 번째는 택시 공유 사기입니다. 택시를 이용 중인데 운전사가 다른 승객을 태우자고 제안하면서 요금을 부풀리거나 추가 비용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타는 승객은 공범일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택시를 공유할 필요가 없으며 정중하게 거절하고 단독으로 탑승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는 가짜 지폐 사기입니다. 이건 위조 지폐를 말하는 겁니다. 택시를 이용하고 계산할 때 거스름을 받잖아요. 이때 조심하셔야 할 게 가짜 지폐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으니 계산하실 때 큰 돈보다는 작은 돈으로 금액에 맞게 지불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행객이 베트남 화폐에 익숙하지 않은 점을 이용하여 가짜 지폐를 거스름돈으로 주는 경우도 빈번치 않게 생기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잘못된 목적지로 안내하는 사기입니다. 비슷한 이름의 다른 목적지로 안내하고 추가 요금을 청구하는 방식인데, 운전사가 일부러 잘못된 목적지로 안내하여 돌아가는 길에 추가 요금을 청구하는 경우도 생기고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목적지의 정확한 주소와 지도를 미리 확인하고 내비게이션을 사용해 경로를 모니터링 하셔야 합니다. 즐거운 여행을 하시기 위해서는 이러한 택시 사기 수법들을 잘 숙지하시고 경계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신뢰할 수 있는 택시 서비스를 이용하고 필요시 경찰이나 관광경찰에 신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혹시 다른 사기 방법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깡어이였습니다.